이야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난 여기 깍두기 먹으러 와요. 오래간만에 먹어보네. 한 달 만에 먹는 건가? 타이어 여기 넥센 타이어 가게 내려드리고, 포승의 넥센 타이어 가게가 문을 닫았더라고. 거기서 갈았는데 터져서 AS건으로 가는 거였는데, 내 밥 사주겠다고 덕분에 내가 이걸 맛있는 걸 사 먹는다고 따라오시기로 했는데 뭔가가 꼬이셨나봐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이거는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되더라고. 몸속에 인인지 질소인지 뭔가가 생긴대. 근데 동이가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먹었는데 신체 검사를 받으니까 이 수치가 뭔가가 올라갔대. 그래서 이거 끊고 나니까 다 정상으로 되돌아왔대. 맛있군.